네 옆에 있노라. 주의 앞에는 기쁨이 충만하고 주의 우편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. 시편 십육 편 십일 절. 인간의 노력으로는 이 충만한 기쁨을 깨달을 수 없으니 헛되이 애쓰지 말라. 이 충만한 기쁨은 땅에 있는 친구를 만났을 때 그 친구와 함께 있는 것을 즐기기 위해 애써서 얻는 기쁨과는 전혀 다른 것이라. 예수님 하고 항상 나의 이름을 불러라. 내 이름을 부른다고 너에게 달려가지 않는 것은 내가 언제나 네 옆에 있기 때문이라. 그러나 내 이름을 부르면 네 눈에서 비늘이 벗겨져 나를 볼 것이라. 내 이름을 부르는 것은 사랑을 담아 내 손을 꼭 잡는 것과 같으니 네가 부르면 나도 손을 맞잡는 것으로 응답하리라. 그러면 기쁨으로 전율하며 나와 아주 가까이 있음을 느끼리라.